안녕하세요. 아임원소프트 자산관리 전문가 모니입니다. 오늘은 불법 소프트웨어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? 모든 소프트웨어는 저작권이 보호되고 있습니다. 이런 저작권에 반하여 미구매 소프트웨어, 증빙 문서 및 씨디 분실, 버전 불일치 제품, 삭제 후 다른 피씨로 재설치하는 것을 불법 소프트웨어라고 합니다. 이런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거나 무상으로 제공 또는 대여, 공유할 경우 지적재산권 침해에 속하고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저작권은 정말 중요한 것이군요. 만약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있을 경우 현재 국내법 조항은 어떻게 되나요?
관련자는 저작권법에 의하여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기관 대표는 추가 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처벌받게 됩니다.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개인뿐만 아니라 기관에도 막대한 손실을 입히는 것이죠.
개인과 기관의 피해가 이만저만 아니군요. 얼마 전 어도비사의 소프트웨어를 불법 사용하여 단속을 당했습니다. 단속당한 경우 합의 절차가 궁금합니다.
먼저 불법 소프트웨어 설치 수량만큼 모두 구매하셔야 합니다. 불법으로 설치 후 사용하지 않고 삭제했더라도 설치 이력이 남기 때문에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했다고 판단합니다. 소프트웨어 구매 후 변호사 주관으로 해당 벤더와의 합의를 진행합니다. 합의 성공 시 불법 소프트웨어 총 구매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추징당하게 됩니다. 만약 합의가 실패하면 정식 법 소송을 진행하며 소송에서 패할 경우 침해 비용, 법 소송 비용, 양벌 규정에 따른 과태료를 처벌받습니다. 예를 들어 포토샵 씨에스 식스를 스무 명이 불법으로 사용했을 때 이 단계에서 합의를 성공하면 약 삼천칠백만 원의 비용이 들게 됩니다. 합의에 실패하고 소송을 진행할 경우 약 오천만 원의 법 소송 비용을 추가로 추징당하게 됩니다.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막대한 추징금으로 인하여 금전적인 피해뿐만 아니라 대외적인 기관 이미지 및 윤리성의 치명적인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정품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야겠죠?
추징금이 기관뿐만 아니라 개인에게도 과징되니 개인적으로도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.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으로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안 되겠어요.
우리 모두 불법 소프트웨어 사용을 중지하고 안전하고 깨끗한 정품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도록 해요. 이제 오늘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? 다음 주에는 급변하는 단속의 현 주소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그러면 모두 안녕!